자, 먼저 경남 창원시 대방동의 모습인데요. 흙탕물이 거리를 가득 채워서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저게 천이 아니고 도로인데요. 일반 도로. 많은 차들이 주변에 주차되어 있는데 일부 차량은 흙탕물을 가리면서 조심스럽게 운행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예, 다음 상황도 함께 보시죠. 부산 연제구 온천천의 모습인데요.
네.
거센 비바람 소리 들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수위도 많이 올라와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부산에서는 태풍 상륙을 앞두고 광안대교 등 주요 해상 교량과 지하차도의 차량 통행이 전면 통제됐습니다.
네, 부산 온천천 모습이었. 자, 다음은 울산의 태화강으로 가보시지요. 울산에는 이날 오전 10시 30분까지 130mm가 넘는 비가 내렸는데요. 흙탕물이 된 태화강을 가로지르는 번영교 지나가는 차들이 거의 없이 텅 빈 모습이고요. 하류의 울산대교는 전면 통제가 된 상황입니다. 해당 지역 지나신 분들 다시 한번